미소 왔어? 음, 동동이가 옵니다. <laughs> 미소한테 맡겨놓고 <laughs> 지는 딴 데로 가는 거 봐. 어머나, 캔디 따라가고. 아! 응, 미소야, <laughs> 너한테 딱 맡겨놓고 어디 갔니, 동동이? 참네. <laughs> 어?
강아지 키우기 딱.
어우, 너무 시원해. 좋아. 오, 막 더워가지고 그랬는데.
어, 마, 마당은 날이 너무 더운데 여기는 너무
응, 응, 응. 그리고 얘들은 더위를 많이 타는 애들이잖아, 그죠? 니네 화해할 거니 어쩔 거니? <laughs> 동동 여사는 뭐 마당까지 나갔고.
캔디는 오늘도 아빠를. <laughs> 아, 남았네. 미소하고 장비. 화해할 거야? 어떡할 거야? 너 장비 너 버릇없이 굴었잖아. 응, 화해해. 알았지? 아유, 착해라. 자, 아이 착해. 장비, 장비, 장비야, 장비, 장비야. 야, 아이 착해. 잘했어요. 야, 응, 미소 잘했어. 아유, 잘했어. 그렇게 화해하는 거야. 어이, 잘했어. 화해했어요, 둘이. 장비하고 화해했어. 아유, 잘했어, 장비. 이리 와봐, 아가. 장비, 이리 와봐. 화해했어, 둘이. 어, 화해했어. 저봐, 했잖아. 미소야, 이리 와. 너, 그, 너, 저기 곤두세우지 말고. 장비야, 장비야. 예, 간식, 커피에 계란, 청계 계란, 동동. <laughs> 야, 남자 대 남자로 쿨하게 화해하고 풀어. 장비하고 미소. 동동이가 신경 쓰인대. 그러니까 얘들도 뭐라고 뭐라고 막 얘기를 하잖아, 그죠? 응? 막 지금 짖을 때는 언제고, 동동이. <laughs> 아, 미소랑 저기 이거 있나봐, 저기. 너 뭐 숨겨놨어? 화해하자고, 미소가. 장비야, 너는 사과하는 법이나 화해하는 법 모르니? 응?
지금 미소가 지금 계속 사-, 화해하자고 하는데 화해하자고 악수하자잖아. 왜 말귀를 못 알아들어? 장비! <laughs> 미소가 화해하자는데 왜 말귀를 못 알아들어? 응, 동동아, 장비한테 미소하고 화해하라고 얘기 좀 해. 장비가 말귀를 못 알아듣는 것 같아. 동동아, 장비 미소한테 사과하라 그래. 응. 얘기해. 응. 응. 미소한테 가서 화, 사과하라 그래. 그래. 더. 음, 장비, 넌 남자도 아니야. 얼른 동동아, 한 번 더. 미소한테 가서 화해하라 그래. 응. 빨리 가 그래. 응. 다시. 미소 알아들었니? 장비 알아들었어? 동동아, 똑바로 얘기한 거 맞아? 다시 한 번 해. 미소한테 사과하라고. 얼른 장비한테 가서 다시 한번 얘기해. 동동아, 어, 어려서 그렇댄다. 미소야, 어린애라 그래. 장비! 동동이가 화해시키잖아. 용기가 없냐? 소심덩어리, 소심하기는. 어, <laughs> 동동이 뭐라는 거야?